아, 이렇게 출국하기 전까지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선수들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이 공항에 도착하니까 그 걱정이 설레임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선수들 열심히 준비한 만큼 패럴림픽에 가서 집중하는 모습, 즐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휠체어 컬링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열심히 준비한 국가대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지금 이제 베이징 패럴림픽이 가는 게 실감이 나고 지금 좀 가- 심장이 조금 떨립니다. 네. 어, 뭐 사 년 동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준비했고 국민 여러분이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은 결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패럴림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